냉장고 이백오십 리터. 바로 이 크기가 많은 가정과 사무실에서 딱 알맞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콤비 이오공엘 투도어 냉장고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뛰어난 냉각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식사 준비가 훨씬 편리해집니다.
Artlist dot i o.
콤비형 디자인으로 냉장실과 냉동실을 분리하여 정리와 사용이 간편하며 방문설치 서비스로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전기세 걱정 없이 오랫동안 쓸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실용성과 편리함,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냉장고는 가정과 사무실 모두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